안녕하세요. 작은 파동입니다. 제가 살고 있는 마을의 바닷가인데 제가 가끔 요걸 아이들하고 자주 산책을 나오는데 오늘 tractor를 가지고 온 이유가 있습니다. 이게 아예 꿈쩍도 하지 않습니다. 그래서 제가 갖고 있는 게 tractor이기 때문에 tractor로 이걸 움직여 가지고 집에 가져가서 벤치로 사용하려고 합니다. 제가 기다란 벤치를 만들까를 고민을 그 전에 여러 번 했었습니다. 근데 마치 이걸 벤치로 사용하면 어떨까 이런 생각이 들어가지고 했는데 이게 무게가 제가 생각에는 뭐 수백 킬로 이상이 나가요. 아마 일 톤 가까이도 나갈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전혀 꼼짝을 할 수가 없는데 tractor로 오늘 어떻게 해서라도 한번 가지고 와가지고 벤치로 한번 만들어서 집에서 제가 쉴 수 있는 거, 그리고 사람들이 찾아오면은 잠깐이라도 앉을 수 있는 거, 그런 휴식 공간으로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아, 생각보다도 나는 이게 따로 분리된 줄 알았는데 분리가 안 되고 같이 붙어 있네요. 아, 그러면은 문제가 생겼는데 이걸 두 개로 쓰려고 했는데 두 개 못 쓰겠는데. 아니, 뭐 안 예쁘잖아 모양이. 여기가 볼트로 이렇게 세워져 있구만. 아, 여기 볼트를 풀면 되겠다. 다음에 가서. 아, 그리고 문어까지 나와가지고 생각보다도 이걸 쉽게 가져갈 수가 있네요. 혹시 공부가 자키라든가 이런 게 필요할 줄 알고 가져왔는데 tractor로만 해서 그냥 쉽게 가져갑니다.
자, 이거 이제 뗏목인지 통나무인지 어떤 용도로 쓰였는가 모르겠지만 집에 가지고 가겠습니다. 이제 이 통나무의 무게가 생각보다도 제 생각에는 뭐 일 톤 가까이 나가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요. 들고 나서 가려고 했더니 도저히 갈 수가 없어요. 그래서 요 사륜으로 지금 현재 했거든요. 그냥 보통 트럭으로 갖고 싣고 가면 저 무게 때문에 물에 빠져 가지고 갈 수 없을 것 같아요. 아, 지금 이제 별 문제 없이 집에까지 잘 도착했습니다. 그래서 이거 위치를 잡아야 되는데 위치를 잘못 잡으면은 움직일 수가 없기 때문에 처음에 잡을 때 위치를 제대로 잡은 상태에서 거기서 작업을 해야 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내리기 전에 이렇게 돌출된 부분이나 이런 부분들은 미리 내리기 전에 제거를 해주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제거를 해줘야지만 이것하고 이것하고 분리가 되기 때문에 이것을 절반으로 써가지고 저쪽에 버팀목 해주고 이쪽에 버팀목 하기 위해서는 이걸 제거를 해줘야 할 것 같아요. 내리기 전에 라든가 해가지고 제거를 해가지고 이걸 두 개를 분리를 해줘야 할 것 같아요. 근데 여기 녹이 아주 오래 써가지고 쉽게 제거가 될런지는 모르겠어요. 이 생각에도 그게 예쁠 것 같아요. 왜 그러냐면 얘가 있으면은 얘가 있으면은 보이지도 않아 버려요. 근데 얘가 딱 한 이 정도 공간 좀 있고 뒤에가 꽃이라든가 이런 것들 딱 심어놓고 그러면은 의자 뒤에 예를 들어서 코스모스라든가 뭐 국화라든가 이런 것들이 의자 뒤쪽에 딱 심어져 갖고 딱 하고 되면은 참 예쁠 것 같아요. 뒷배경도.